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의혹과 백현동 개발특혜 의혹이 하나의 재판으로 묶이면서 선고까지 긴 시간이 걸릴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다툴 혐의가 적지 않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이 대표 측은 남은 사건인 위증교사 의혹도 병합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대장동 위례 성남에프씨 의혹 재판에 백현동 개발특혜 의혹 사건이 병합되면서 배임 혐의액만 오천억 원이 넘어가는 재판이 됐습니다. 재판부는 대장동 사건 심리만 일 년에서 이 년을 예상했는데 백현동 사건 병합으로 인해 일 심 선고까지 삼 년 이상 걸릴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피고인은 공판기일에 출석할 의무가 있어 이 대표의 법원 출석도 그만큼 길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네, 사건 병합 후 첫 재판인데 법정에서 어떤 입장 취하실 건가요? 저 위증교사 사건도 의견서 제출하셨는데 그 말씀도 한마디 해주시죠.
두 의혹 사건 병합에 반대하지 않았던 이 대표 측은 재판부에 위증교사 의혹까지 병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대표 측은 방어권 보장 측면에서 세 사건을 모두 병합해야 한다고 주장한 반면 검찰은 위증교사의 경우 대장동, 백현동 의혹과 연관성이 없다며 별도 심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단순한 구조의 위증교사 사건은 단독으로 진행될 경우 이르면 내년 초에 결론이 나올 수 있지만 대장동 사건과 병합될 경우 결론이 미뤄질 수밖에 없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의 위증교사 병합 신청이 정치 생명을 연장하는 꼼수라고 비판하는 가운데 법원이 위증교사 의혹 병합에 어떤 결정을 할지 주목됩니다. Yonhap뉴스TV 홍석준입니다.